디리 또 디리도디디도디드용. 아, 이거 오른쪽으로 약간 치우쳐진 느낌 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이쪽 부분이 에뮬레이터의 그냥 검은색 부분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조절하기 힘들어요. 어쨌든 네, 오랜만에 하는 이 게임 정말 오랜만에 하는구만. 세가 마스터 시스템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건들긴 하는 거지 지금. 아, 이 키가 반대라. 제가 록맨 하는 키랑 반대예요 이게. 아! 하. 아! <laughs> 보스는 이렇게 쉬운데 자포포테한테 맞았어. 아, 아, 아. 아, 안 먹어졌다. 됐어. 어제 보스 다 왔어. 보스에서 저거 필요 없어. 어, 점프가 안 됐다. 이거 어릴 때는 얘 잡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이 자식이 대기하고 있을 때 가가지고 때리면 되는지 알았어. 근데 그게 아니었지. 뭐야 이거 뭐야? 왜 이래 왜 이래? 이 아줌마 왜 이래? 뭐야 씨, 깜짝이야.
깜짝 놀랐네. 어우, 씨. 따디러디리 또리리 떠리리. 어, 헛손질. 떠리링 떠리러리렁 떠리렁. 아, 아, 안 올라갔어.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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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스킵. 으흐, 으흐. 떠리러리러리러리. 또디로띠로띠 또로리리 또리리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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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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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? 뭐지? 나 키 헷갈려가지고 자꾸 그거 했는데 앞으로 찼는데 왜 제가 죽어? 참 웃긴 게임이야. 딴딘 더리러리러리러리러렁. 뭐야, 왜 안 떨어져? 떠리링 호이요 떠리더리더리렁. 목숨이 안 따져. 띠더리러리 뜨떠리러리 로리러리러렁. 아! 아, 강시한테 맞았어. 어이가 없네. 아우, 강시한테 또 맞았어. 어우, 야, 눈물에 맞겠다. 아, 용의 콧물에 맞았어. 빠리바비라비바비 빠리바비라비 빠리바. 보스. 사이좋게 한 대씩 맞아. 죽었죠? <laughs> 사이좋게 같이 죽은. Unlimited를 한번 할까 했었는데 Unlimited가 그 약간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. 근데 딱 시간이 딱 맞을 것 같긴 했는데. 아야! 이상한 씨 레고, 레고 녀석한테 맞았네. 아! 개구리한테 맞았어. 으흐, 안 맞지롱.
야야야야. 떠리링 떠리러리렁 떠리렁. 아야야야야, 올라가 올라가. 으, 비켜. <clears throat> 근데 부적 강화, 강화된 부적은 왜 안 나오냐? 이 개수가 낮아서 그런가? 랜덤이 아니었어? 떠리링. 으, 만든다. 아니, 오십 개 이상이 돼야지 나오는 건가? 그런가 봐. 아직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. 레몬 뭐 딱히 필요 없어요. 얘는 또 왜 나와 이 여기에. 이씨. 아우, 빡세다. 자, 이제 가장 빡센 부분, 보스러쉬. 아야야야. 허접이죠. 아이고, 벌써 한 마리 누웠어? 두 마리 다 누웠네? 음. 이 세 번째가 가장 어려워.
아, 뭐야. 저리 가. <laughs> 자, 세 번째가 저렇게 아다리 잘 맞으면은 저렇게 되는데. 아줌마 일로와. 아줌마 뭐해? 어어. 다음! 아다리, 아다리. 맞아요. 이 알베는 매우 쉽습니다. 위에서 원천 봉쇄해버리면 돼. 그렇지. 마지막이 가장 쉬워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스테이지. 라스트. 여기서는 빨간 부적 나오겠지? 음. 오십 개가 돼야 나올라나? 우, 무서워. 그냥 없이 하죠! 귀찮다! 어차피 뭐 부적 뭐 있어봤자 뭐. 음, 얘도 겁나 쉬워요. 음, 기도. 음, 끝. <laughs> 이게 끝차 보스라니. 솔직히 말해서 가장 어려운 보스는 그겁니다. 오 차 보스. 오 차 보스는 하는 방법 모르면은 못 깨. 하단으로 계속 때려야 되는데 하단 때리는 거 그거 몰라가지고 자꾸만 헤맸던 기억밖에 없어. <laughs> 떠른 떠리 떠리렁. 저 악독한 녀석은, 음, 악질적인 녀석은 성불을 해버렸습니다. 떠리러랭 떠리렁 다딩당 다딩당 다디다딩다덩 다리다리다디다덩덩. 이렇게 해서 마계열전 음, 끝이 났습니다.